잠깐만요.
가세요. 가세요.
여보세요, 아빠. 같이 들어가자고? 알겠어.
아까 저 여자 봤어? 핸드폰 거꾸로 들었더라. 화면도 안 켜졌던데.
헐, 치킨 왔다.
치킨 왔습니다, 치킨. 문 좀 열어주세요, 문. 치킨이에요, 치킨. 문 열어주세요. 배달이라니까요, 배달.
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.
아, 네. 식기 전에 드세요.
저기요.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. 우리 잠깐 얘기 좀 나눌까요?
아, 제가 좀 바빠서요.
저기요. 아까 보니까 다른 사람들 관상 봐주는 것 같던데 저도 관상 한번 봐줄 수 있어요?
아, 제가 좀 바빠서요. 여보세요?
야, 이 새끼야. 네가 내 딸 쫓아왔어?
왜 이러세요?
이놈의 새끼가 이거 할 짓이 없어서 여자 쫓아다녀?
아저씨가 나 쫓아왔잖아요.
저 포켓몬고 하고 있었는데.
포켓몬고? 네가 몬스터다 이 새끼야. 어디 할 짓이 없어서 이 시간에 여자 쫓아다녀. 시간 있으면 살이나 빼지. 야, 좀 덜 먹어 새끼야.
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
됐고, 경찰 불러. 경찰 오면 얘기해 이 새끼야. 어?
이거 뭐야? 머리카락이잖아. 헐, 대박. 야, 컴플레인 걸어.
저기요!
무슨 일이세요?
아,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요.
그러게, 맛집이야, 맛집.
아, 잠깐만. 머리카락 여기서 나온 거예요?
아니요, 저희 거예요. 제 거, 내 건가?
무슨 손님들 거예요. 딱 봐도 저희 건데.
색깔이 딱 우리 거구만.
정말 죄송합니다.
아, 제가 금방 서비스 잔뜩 갖다 드릴게요.
아니 괜찮아요.
서비스 드립니다.
괜찮아요.
아니요.
아니 괜찮아요.
서비스입니다.
이것도 서비스입니다.
아니 괜찮아요.
더 드려.
잠시만요. 치지 마세요.
아니요, 괜찮아요.
이것도 서비스입니다.
저 배불러요.
많이 드세요. 이것도 서비스입니다. 다 집에 가져가세요. 서비스예요.
이거 35인분 되는 건데.
제발요.
아, 냄비도 들어가겠다, 냄비.
아, 치즈 서비스, 치즈 서비스.
아니, 이게 라면이 기가 막혀.
이야.
아유, 어디 가세요?
아, 거스름도 갖고 가셔야죠.
저기요!
왜 도망가시지?
잘해주려고 한 건데.
죄송해서 그런 건데.